저당 영양 교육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단순당, 천연당, 천연감미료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도 중독이 될까요, 여러분? 근데 설탕 같은 경우에는 쥐의 실험을 통해서 3주간 지속적으로 아침에 먹였을 때에 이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이 분비되었으며 일시적으로 설탕물을 이렇게 금하자 금단 현상이 일어났고, 이것은 마치 약물 중독과 비슷하다는 이제 증상이 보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설탕 자체에 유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먹었을 때 이 약물 중독과 같은 유사한 현상을 보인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하루에 얼마 정도의 당을 섭취해야 될까요? 우리가 총 열량이 있으면 이 안에 당류는 20% 안에 해야 되고 첨가당 같은 경우에는 10% 안에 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과당, 과일에 들어있는 맥아당, 유당 이런 것들을 천연당이라고 부르는데 이 자연 속에서 나는 당들을 이제 천연당이라고 하고, 첨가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임의적으로 만든 설탕 같은 거, 그리고 감미료, 설탕 같은 거랑 그거 시럽 같은 거, 농축 같은 거 이런 거를 말해요. 한국영양학회에서 2010년도 한국인 섭취 기준에서 2000칼로리 기준 50g에서 100g을 권장하고 있어요. 이 50g에서 100g인 경우 약 각설탕으로 14개에서 15개를 이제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달게 먹는 것은 이제 미각 판정 도구 테스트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이거를 뒤에서 말해줄게요. 이게 1번, 2번, 3번, 4번, 5번 시료예요. 근데 여기에서 첫 번째를 먹고 두 번째 먹고 세 번째, 네 번째 먹을 때마다 일단 물을 마시고 테스트를 해요. 그러면 이것에 이런 이제 종이 같은 게 있는데 이 시료 각각마다 전혀 맛있는, 전혀 단지 안 단지 보통인지 뭐 전혀 그런 매우 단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가지고 하다 보면 자기가 이제 이 시료에 원래 그 등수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1, 2, 3, 4, 5 순위로 만약에 매우 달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나는 만약에 1, 2, 3, 4, 5를 만약에 더 달다고 생각했으면 이게 결과값이 안 맞잖아요. 그렇게 하면 매우 달게 먹는 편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판정 결과가 나와요.
그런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고, 이제 청소년 첨가당 섭취 현황은 가공식품 기준으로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10% 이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청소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14%, 애기들 같은 경우는 좀 많죠. 왜냐하면은 뭐 우유도 먹고 과자 간식 같은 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유아기에 많아지는 게 맞고, 어린이 때도 그러니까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음료수 같은 거나 탄산음료 이런 것도 많이 먹고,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커피 같은 거 많이 드시니까 그래도 전체적으로 뭐예요? 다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좀 높은 편이신 거죠. 그럼 청소년 당 섭취 같은 경우에는 음료류로 제일 많이 하고 있고, 12세에서 18세, 19에서 24, 29세가 이제 음료수로 많이 먹고 있고, 그 외에 빵 종류, 그리고 면 종류, 그리고 가공품, 유제품, 뭐 빙과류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섭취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드불은 이제 250ml당 27g, 그리고 스페셜 K 같은 경우 이제 한 컵당 4g, 그리고 치킨 소스 같은 경우 13g, 그리고 스타벅스 모카 프라푸치노 47g, 그리고 비타민 워터 한 보틀에 33g, 그리고 마운틴듀 1리터 1 보틀당 124g, 그리고 레모네이드 한 보틀에 이제 590ml에 67g, 그리고 당연히 이 콜라 같은 경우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 많고, 그리고 이제 총량이 이제 1리터당 108g, 그리고 이런 팝콘에서도 설탕 덩어리고, 그리고 대용량 팝콘 세트에서도 성인의 권고량의 72%에 달했고, 그리고 단폭탄에 가까웠다고 이제 연구가 났고, 그리고 각설탕 17개를 이제 하나당 먹는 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팝콘이 설탕의 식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런 아까 앞서 말했듯이 이런 설탕에도 과당이라는 게 들어있고, 이 과당은 뭐라 했죠? 천연당이라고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천연당은 물론 몸에 좋지만 당 자체는 이제 20% 안으로 또 10% 안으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바나나나 이제 뭐 망고 같은 경우에가 정말 이제 좀 많은 편이죠.
포도는 한 송이에 20g 정도 있고, 그리고 사과도 한 개에 23g, 그리고 바나나도 140g 기준 17g, 그리고 고구마 8g, 그리고 딸기 7g, 그리고 옥수수 5g, 수박 이제 18g, 파인애플 9g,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설탕 대신 쓸 수 있는 천연 감미료는 뭐가 있냐면 코코넛 설탕, 스테비아 잎, 생굴, 메이플 시럽, blackstrap mill, 당밀이 있는데, 이 코코넛 설탕 같은 경우에는 코코넛 그 꽃봉오리에서 나오는 거고, 아연 설탕인 phytonutrient 미네랄이 풍부하고, 스테비아 잎 같은 거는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0칼로리에 가깝고 설탕의 100배에서 300배에서 더 강한 맛이 나며, 이것은 당뇨병 환자나 이제 고혈압 환자한테 탁월하다고 좀 연구 발표가 났는 그런 종류기도 해요. 그리고 생꿀 같은 경우에는 항산화 효과가 좋고 노화 방지가 좋고, 대신 이제 애기들, 신생아 애들 같은 경우에는 보툴리누스 균에 이게 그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생굴을 먹지 않고 피하는 게 좋습니다. 메이플 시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 강화에 좋고 칼슘, 칼륨, 아연에 풍부한 이제 시럽이죠. 보통 메이플 시럽은 진짜 그럴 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그 허니 브레드 먹을 때 되게 맛있어가지고 저도 많이 먹는 편이에요. Blackstrap mill 당밀은 이제 이게 사탕수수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4번 정도 이제 가열을 하면서 나오는 이제 부산물로 만드는 건데, 그래서 이 사탕수수에 있는 그 영양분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철분, 구리, 망간에 풍부하고 항산화 활성이 되게 높은 제품으로 이제 몸에는 조금 설탕보다는 다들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설탕이 해로운 이유는 비만을 야기시키고 인체의 칼슘을 배설을 촉진하며 몸의 면역을 떨어뜨려요. 그리고 우울증과 불안 증세를 유발하고 뇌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혈액의 점도를 높이기 때문에 설탕은 되게 해롭습니다. 이런 설탕을 올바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가루 설탕을 가루 설탕을 섭취를 줄이고 흰빵, 쌀, 파스타 대신 배아 통곡물을 먹는 것이고, 저지방이거나 저칼로리라고 해도 그게 아예 안 들어있는 게 아니고 뭐 그런 게 있어요. 뭐 5g 이상 뭐 밑으로 있으면 뭐 0칼로리로 한다. 뭐 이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아예 안 든 게 아니고 그 규격의 기준이 다 있기 때문에 무조건 0칼로리라고 적혀서 설탕이 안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조리할 때 설탕보다는 맛과 풍미를 살려줄 향신료를 사용하고 설탕이 든 음료는 피하고 허브나 차, 물에 우려둔 것을 마시고 모든 식품 성분표에서 설탕의 양을 꼭 읽고 이렇게 하시길 바랄게요. 이게 뭐냐 하면 식품 뒤에 보면은 영양 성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당류를 보고 우리 여기서 그람에서 50에서 100이랬잖아요. 100g 이거 확인하시고 이거 퍼센테이지도 이제 있으면 확인을 하셔가지고 자기가 맞는 이제 당류량을 계산해서 먹으면 돼요. 우리가 이제 탄산음료 같은 경우 이제 아까 콜라 몇 개 들어간다 했죠? 이게 규준량 8개를 먹는다고 했죠. 엄청난 양이죠. 많이 들어가요. 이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